조성식 TV 채널을 방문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그리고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전후아 시인의 시 질끈 세월의 꼬리를 밟았네를 소개합니다. 바람이 세월의 꼬리를 밟았으니 그 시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. 질끈 세월의 꼬리를 밟았네. 전후아. 시냇가 자갈밭에 드러누운 태양, 극심한 갈증으로 자글자글거리고 땡볕 더위에 힘들었던 매미는 맴맴 날갯짓으로 부채바람 일으키고 미루나무 사이로 지나가던 붉은 뱀, 햇빛 한 줌이 뭉툭 나무 그늘에 잘린다. 한낮의 늦더위가 맹렬하게 울고 땡볕은 하늘타리 담장 돌더미에 늘어졌네. 다스운 바람도 조신하게 지나갔는데 워매 저런, 살랑살랑 처마 밑 지나던 바람이 그만 질끈 세월의 꼬리를 밟았네. 아, 풀벌레 우는 소리.